세림이 잘게요. 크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et closer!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모구! 썸네일은 제가 하겠습니다.
돼지! 썸네일 하면 박세림이지.
이번 썸네일 제가 갖겠습니다.
어?
저런 노래가 있구나 우리.
아, 모구! 모구!
느리고,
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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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우드9 폭죽을 쏴 bang bang 매일매일이 birthday.
Bang bang.
와, 그건 형 파트 아니야?
예, 예.
내 파트지.
와. 세림이 형은 이렇게 셋이 있는데 내가 만약에 정모 형한테 밥 먹자고만 말하면은 되게 삐지는
서운해요.
서운해요.
사람이라서 네, 주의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마음에 담아둬요.
되게 잘생겼다고만 하면은 뭐 그거에 살고 죽는 남자라 주면은
잘생겼다는 말을 좋아해요. 네.
들을 때마다 짜릿.
그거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정모는.
그거로 충분합니다.
정모 씨 오늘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laughs> 정모는 못 숨겨요, 표정을.
광대 승천합니다. 광대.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잠이 굉장히 많습니다.
참 맞아요.
왜 나 단점부터 말해?
그래서
<laughs> 칭찬 먼저 해줘야지.
민희는 잠이 많아서 졸릴 때 잘못 건드리면은 그날은 살아서 숙소로 들어갈 수 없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기분 좋을 때 민희도 칭찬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민희 씨도 오늘 너무 잘생기셨어요. 세림 씨도 오늘 너무 잘생기셨어요. 눈이 멀 뻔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짜릿.
저게 구름일까 말풍선일까?
썸네일 양보하겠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잠깐만, 우리 안무가 있는 거잖아.
모르겠어요.
힌트 드릴까요?
네.
네.
그럼 개인기 하나 보여주실 수 있나요?
형 그거 다 새로운 개인기 할까요?
보자, 있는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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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뭐든 해, 뭐든 해, 뭐든 해봐.
새로운 개인기가 있는데 매미 소리 내기.
웃으셨으니까.
인정. 웃었으면 인정이지.
노력이 가상했어요.
웃으셨으면
<laughs> 아이 모구! 복잡한 우주 뒤집혀진 view.
아니야, 그거. 나도 그거 생각했었는데.
이번에는 모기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정모 씨가 벌레 전문이라서.
네, 벌레 전문가예요.
<laughs> 정모 씨가
비슷했죠? 또 다른 힌트를 주세요.
My turn?
My turn. 잠시만, 그러면 생각해보자.
뚱 뚜뚜뚜뚱 뚜뚱 뚜뚜 뚜뚜.
아이 그 하지마, 헷갈리잖아.
정답만 맞추셔도 돼요.
야광, my turn. 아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지금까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아, 야, 그냥. 야, 아, 나도 막 던져.
오케이, 나 이제 막 던집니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 무대 위에서와 무대 아래 갭 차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팬분들께서 제 눈물점을 좋아해 주십니다. 또륵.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sweet한 모습을 볼 때 좋아하지 않으시나.
아, 맞아요. 민희가 자칭 스타쉽 3대 sweet남이기 때문에
자칭. <laughs>
팬분들께서 저를 귀엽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섹시합니다.
귀여운데?
귀엽네요. 반전은 없었던 걸로.
반전은 없었네요. <laughs>
저는 뭐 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교 한번 하시죠.
그럼 멋있는 표정하고 바로 애교를 하는 거예요.
때림이 잘게요.
오! 귀엽네요. <laughs> 난 사실 sweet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러면은 아하.
<laughs> 아, 민희도 귀여운 거 한번 해.
오, 맞아. <laughs>
돼지, 우아. 응?
모구! Sunrise.
무지개.
야간 플레임.
모구!
어?
플레임이에요?
귀신으로 하면 원진,
함원진 1등, 2등
1등
형준이,
송형준, 3등 안성민,
송형준, 앨런.
4등 앨런, 5등 태영이.
4등 앨런이 형, 5등 영레이, 6등 내가 봤을 땐 그 이후로는 다 비슷하지 않나?
그러니까 다 비슷해서 모르겠어요.
다 비슷해. 그 이름 비슷해. 제가 저번에 담력 귀신 체험을 했었는데 그 5등까지가 진짜 무서워했고 나머지는 덤덤하게 했습니다.
궁금하시면 저희 비티파크 <laughs> 네, 마지막 화를 참고해주세요.
비티파크 시즌3 마지막 화를 참고해주세요.
돼지, Bad Habit. 아, 아깝다.
야간 브렉 아닙니까?
아니야, 아니었잖아.
모구! Break all the rules.
어? 맞았네.
브렉 맞으시네.
왜 바꿨지? 이 부분이네.
2대 0대 2.
남은 문제가 몇 문제 있죠? 세 문제.
세 문제 남았어요.
아, 다 맞추면 돼.
아, 다 맞추면 되겠네.
저는 눈을 먼저 봅니다.
그렇게 째려봐요?
저도 왼쪽 눈을 굉장히 바로 보는 것 같아요.
저는 거울을 보면 주근깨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유난히 심해 보일 때가 있기 때문에 아, 오늘 주근깨 왜 이렇게 잘 보이지? 할 때가 있어요.
만지지 마. 마스크, 가면?
아!
알았어?
저는 형한테 기회를 드릴게요.
진짜?
야광, 점퍼.
아! 돼지! Bad Habit!
와!
When I refill, no fall back. 이게 우리만의 방식. 좀 위험해 drop out, I'm a savage. 정해진 틀을 깨버리는 게 habit. We the baddest. When I refill, no fall back. 이게 우리만의 방식. 좀 위험해 drop out, I'm a savage. 이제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habit. We the baddest.
어느 부분이야?
멈출 수가 없어.
아.
형 파트였네.
숨막히는 다음 스테이지. 저는 이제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in-ear를 뺐다 꼈다 합니다. 헤드셋 마이크를 차는데 이게 마이크가 생각보다 굉장히 쪼여요. 그래서 in-ear랑 같이 차면 불편해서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립니다.
저는 라이브 해야 되기 때문에 목을 푸는데 항상 이렇게 <clears throat> 이걸 많이 해요.
그 헛기침.
<clears throat> 헛기침?
헛기침.
네,
헛기침이죠.
헛기침.
헛기침을 합니다.
저는 무대하기 전에 다 비슷하겠지만 좀 몸을 많이 푸는 것 같아요. 춤출 때 다칠 수가 있으니까
맞아요.
스트레칭
오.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필수죠. <clears throat> 세림! 아니, 돼지! 붕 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리 점퍼 점퍼.
오.
완벽하다.
와.
붕하고 뛰어날아올라 우리 점프.
점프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니, 완전 완벽하게 붕 하고 뛰어날아올라 점퍼였어.
아, 나는
습관이도? 나 my hometown.
아,
<laughs>
My hometown.
순찬.
집에서 밥 한 끼 하고 오고 싶네요.
저는 할머니 댁, 할머니 밥 먹고 싶습니다.
오. 오, 저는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에서 누워 있고 싶어요.
아, 지금 이 착장으로요?
네.
좋네요. 좋네요.
저 마지막 질문으로 이렇게
와, 나 썸네일 하고 싶은데.
역시
네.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
방송을 아는 크래비티.
모구 가스 페달.
야광, Sunrise.
돼지. 우와.
오!
Come, come to me.
어디야?
거침없이 move. 맘을 흔들어 속삭여 talk, talk, talk to me. 주저없이 내게 원하는 girl don't stop.
네.
양보했어요.
형, 내가 일부러 양보한 거예요.
고마워. 고마워.
양보했어요.
상상했던 모든 게 될 것 같아.
맞아요.
마지막에 나왔네.
예.
그렇네, 내 파트였네.
다행이다.
상상했던 모든 게 될 것 같아.
월드 투어를 갈 수 있게 상황이 좋아졌으면 좋겠다고 할 거고요. 두 번째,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할 거고요. 세 번째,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하게 평생 살 수 있도록 수명을 늘려달라 할 거예요.
몇 살까지 늘릴 건가요?
오래 안 살고 싶으실 수도 있잖아.
그쵸?
그거는 이제 설문조사를 해서.
아, 설문조사까지 해서.
네, 저는 한 300살까지 살 예정입니다.
설문조사까지 철저히.
오케이.
네.
저는 일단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 크래비티를 한 번씩이라도 보게 하기.
무게하기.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 모두가 건강하기.
일단 첫 번째 코로나 종식, 두 번째 멤버들이랑 다 같이 놀러 가기.
오,
오, 맞아.
이제 아직 가본 적이 없어서
그치.
맞아요.
풀빌라로 촬영을 갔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공만 던져줘도 잘 노는 편이라서 되게 재밌었어가지고.
맞아요.
와!
아싸, 썸네일. 썸네일 내 거. 네, 저는 일단 셋이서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이모지 게임을 다른 버전으로도 한번 해보긴 했는데 이 버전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생각보다 쉬울 줄 알았거든요. 우리 노래니까 이걸 어떻게 못 맞춰.
그쵸?
네, 못 맞췄네요.
우선은 이모지 퀴즈가 이제 종류가 되게 많아요. 또 이런 이모지 게임은 또 처음이고 너무 재밌었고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Y 매거진 또 출연해주시면
오!
저희 내일도 가능하죠?
저희 너무 좋죠. 저희 너무 좋습니다.
약속.
Y 매거진 구독,
와이매거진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일단 이거 그 다음에
지금 어디야? 나만 다른 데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거 부르면 안 되지.
편집
편집해 주실 거. X?
X
이거 괜찮다. 어때?
너무 억진데요?
아니야, 괜찮아.
<laughs> 너무 억진데?
오토바이.
오토바이
근데 이 오토바이 전에 이거 하는 게 좋아.
앞에 오케이
그리고 이거 세 번 넣을까?
잠깐만, 그러면
그리고 여기 점프. 됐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아니다, 나 모르겠는데?
다 했다. 진짜? 너무, 너무 쉬운데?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뭘까요?
러비티란 모를 수가 없긴 한데.
모를 수가 없어.
<laughs> 맞아요.
어허, 모를 수 있으니까.
왜냐면 그거랑 헷갈릴 수도 있어. My turn.
My turn?
이게 힌트예요. <laughs> My turn 아니라는 거.
My turn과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My turn 아니라는,
My turn은 아니다.
<laughs>
my turn 아니라는. 그쵸. 네.
빅힌트다.
빅 힌트.
빅힌트.
러비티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처음으로 이모지 퀴즈를 내봤는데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또 저희가 상품으로 소정의 폴라로이드 사진이 있기 때문에
폴라로이드.
맞습니다.
또 제가 봤는데 아주 예뻤더라고요.
되게 잘 나왔어요.
굉장히 감성적이게 잘 나왔어.
그러니까 저희가
네, 그러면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안녕. 우리가 독자분들을 고려를 안 했던 거예요.
맞아.
줄여서 왜 말했어요?
아, 그렇지. 아, 그럼 저도 점수 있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점수 없죠.
아니요.